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지혜를 구하는 모든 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가장 근본적인 터전이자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이기도 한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은 여러분이 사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하나님의 크신 평안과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끊임없이 변하고 우리 자녀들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유혹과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나의 가정을 어떻게 지켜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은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속 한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아보려 합니다. 바로 느헤미야의 이야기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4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바빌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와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건축 공사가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신앙을 바로 세우고 흩어진 공동체를 다시 하나로 묶는 거룩한 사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사방에서 적들의 방해와 조롱이 빗발쳤습니다. 바로 그 위기의 순간 지도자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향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느헤미야 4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성벽 뒤 낮고 넓은 곳과 허물어진 곳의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그리고 20절에서는 이렇게 약속합니다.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 속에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핵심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싸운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싸워주실 것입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정은 가장 치열한 공격을 받는 최전선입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신앙의 가치들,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로 이루어진 거룩한 공동체로서의 가정은 그 무엇보다 싸워 지킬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의 결혼, 우리의 자녀, 우리의 가정이 바로 우리가 굳건히 서서 지켜내야 할 땅입니다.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적들을 향해 단호하게 선포했습니다. 이 성읍은 너희의 것이 아니다. 우리의 가정은 너희에게 속하지 않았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젊은 부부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두 가지를 마음속 깊이 결정해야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는 것이고, 둘째는 여러분의 결혼과 가정에 온전히 헌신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두 가지 헌신에 조금이라도 느슨한 틈이 보인다면 원수마귀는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 여러분의 가정을 분열시키고 무너뜨릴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너희 형제를 위하여 싸우라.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싸우라. 너희 딸들을 위하여 싸우라. 너희 아내를 위하여, 너희 집을 위하여 싸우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집과 가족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싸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이 험난한 시대에 자녀를 키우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석 위에 세운 가정을 향한 그 어떤 공격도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약속 말입니다. 느헤미야가 재건한 성벽이 어떤지 아십니까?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 여러분이 예루살렘에 가신다면 그가 재건한 성벽의 일부가 여전히 그 자리에 굳건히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가정을 위해 싸우기로 결단했을 때 그가 세운 것은 단순히 돌로 된 벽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믿음의 유산이었던 것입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은 때로 모든 것이 우리를 반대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정은 싸워서 지킬 만한 가치가 있는 대의라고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위해 싸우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의 결혼을 위해 싸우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내를 위해, 남편을 위해, 아들, 딸들을 위해 싸우십시오. 사탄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싶어 하지만 가정을 먼저 무너뜨리지 않고는 결코 교회를 파괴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첫 번째 기관은 국가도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정이었습니다. 가정이 사탄의 첫 번째 공격 목표라면 우리 삶의 최우선 순위 또한 마땅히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허락하신 가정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칩니다. 제 아내와 자녀들, 사위들까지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원수는 어떻게든 가정을 분열시키고 파괴하여 여러분의 결혼 생활과 자녀와의 관계를 불행하게 만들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계략을 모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싸우라고 말씀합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심과 같이 하라. 남편은 가정을 하나로 묶어주는 밴드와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싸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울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 가정을 위해 함께 싸워주십니다. 이 헌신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가정을, 결혼을, 자녀들을 하나로 지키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60대의 한 유명한 대학 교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경력의 정점에 있었을 때 알츠하이머병을 앓는 아내를 돌보기 위해 모든 직위에서 사임했습니다. 이사회의 동료들은 그를 만류하며 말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네. 자네 아내는 이제 자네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지 않나. 그러자 교수는 그들을 돌아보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내는 나를 필요로 합니다. 아내는 내 이름을 모를지 몰라도 나는 아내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아내는 내가 누군지 모를지 몰라도 나는 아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이어지는 값비싼 헌신입니다. 성경은 노아에 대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자기 가족의 구원을 위하여 방주를 지었다고 말입니다. 베드로서를 보면 좀 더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는데 노아는 방주에 들어간 8번째 사람이었다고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홍수의 심판이 임박하고 방주의 문이 닫히기 직전 그는 자신이 먼저 방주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밖에서 아내와 아들들, 며느리들이 모두 방주에 안전하게 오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나, 둘, 셋. 7명 모두가 안전한 것을 확인한 후에야 마지막으로 그가 방주에 올랐던 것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어머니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의 방주에 올랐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안전한지 확인하십시오. 그 마지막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방주의 문이 닫혔을 때 노아는 알았습니다. 내 가족은 모두 이곳에 안전하구나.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 싸우는 것. 자녀를 구원하는 일을 목사님이나 교회학교 선생님에게만 맡기지 마십시오. 다른 누군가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아버지가, 어머니가 직접 여러분의 가정을 방주 안으로 이끄십시오. 여호수아의 고백을 저는 사랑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욥기 한 장을 보면 욥이라는 사람은 자신의 이름처럼 매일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자신의 자녀 수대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습니다. 성경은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10명의 자녀를 둔 욥이 매일 아침 첫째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제물을 바치고 그 피를 제단에 뿌리며 하나님 앞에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둘째, 셋째, 10번째 자녀까지 아내를 위해서까지 매일같이 하루도 빠짐없이 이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정을 위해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악한 영들에게, 잘못된 관계들에게, 마약과 알코올 중독을 향해 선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 가족에게서 떠나가라. 나는 내 자녀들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하노라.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구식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심리학 책이나 육아 서적을 더 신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 내 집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경험을 통해 압니다. 이 구식 방법이야말로 진짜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자녀들이 잠시 반항의 강가에서 물을 마시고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들을 위해 충분한 보혈의 기도를 쌓고 충분한 중보 기도를 쌓았다면 그 어떤 지옥의 구덩이도 그들을 붙잡아 둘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가정을 위해 싸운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이끌어내실 것입니다. 우리는 지옥이, 세상의 갱단이, 할리우드가 우리 자녀를 키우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 우리 자녀를 양육하고 그들을 기도의 제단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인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성경에는 대조적인 두 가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아합과 이세벨의 가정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무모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자녀와 손주, 증손주를 합쳐 총 70명의 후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 적군이 쳐들어와 그 70명 후손 모두의 목을 베어버렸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 가문 전체가 역사 속에서 지워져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또 다른 한 남자가 나옵니다. 그 역시 정확히 70명의 자녀와 손주, 증손주를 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벳에돔입니다. 그는 누구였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 집에 모셨던 사람입니다. 언약궤는 단순한 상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석 달 동안 그의 집에 머물렀던 그 언약궤, 즉 하나님의 임재에 노출되었던 그의 70명 후손들은 모두가 성전에서 일하는 복을 누리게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혈통을 따라 세대를 이어 흘러갔던 것입니다. 부모 여러분, 자녀들의 삶에 깊이 관여하십시오. 때로는 바로잡고 훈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 과정이 고통스럽고 힘들지라도 옳은 것을 위해 굳게 서십시오. 진리 위에 서십시오. 아이들이 잠시 방황하고 화를 내고 떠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들을 하나님의 집에서 최선을 다해 양육했다면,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도록 힘썼다면 그들 삶에 새겨진 그 무엇인가가 결코 그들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평생 벗어날 수 없는 거룩한 흔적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은 그 어떤 운동 경기보다, 그 어떤 세상의 즐거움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집에 있어야 할 결정적인 시기에 그들을 빼앗아가는 위험한 세상의 유혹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자녀들을 교회에 데려올 때마다, 성경을 펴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 가정을 위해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여러분의 집에는 교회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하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눈이 살포시 내리던 어느 겨울 아침, 시카고의 한 유명한 변호사가 법률사무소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코올 중독 문제가 있었고 매일 아침 출근길에 있는 술집에 들러 한잔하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그날도 술집 문을 향해 걸어가던 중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6살 난 아들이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가 눈 위에 남긴 거대한 발자국에 자신의 작은 발을 조심스럽게 맞춰 걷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을 그대로 따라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술집 문 바로 앞에서 그 광경을 목격한 아버지는 양심의 가책에 심장이 멎는 듯했습니다. 그는 달려가 아들을 품에 안아 집으로 데려가 아내의 품에 안겨주고는 아래층으로 내려와 무릎을 꿇고 눈물을 쏟아내며 기도했습니다. 오, 하나님, 제 발자국이 다시는 제 아이를 술집으로 이끌지 않게 하소서. 오늘부터 제 발자국이 제 아이들을 오직 주님께로만 인도하게 하소서. 오늘 저는 여러분 각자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발자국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마지막 순간 죽음의 침상에서 중요할 유일한 질문은 이것일 것입니다. 나의 발자국은 내 자녀들을 어디로 인도했는가? 만약 여러분의 발자국이 자녀들을 예수님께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우선하며 섬기는 삶으로 인도했다면 여러분은 부모로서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을 남긴 것입니다. 어린이 찬양 중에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조심조심 작은 발, 가는 길 조심해. 하지만 어쩌면 이 노래는 우리 어른들을 위해 바뀌어 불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조심조심 큰 발아, 가는 길 조심해. 조심조심 큰 눈아, 보는 것 조심해. 왜냐하면 큰 발이 가는 곳으로 작은 발이 따라오고 큰 눈이 보는 것을 작은 눈이 따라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발자국은 어디로 여러분의 자녀들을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들을 이끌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결혼을 위해, 가정을 위해 싸우십시오. 중독과 싸우고 있는 자녀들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혹시 자녀가 엄마, 아빠, 오늘 교회 가는 날이에요 라고 묻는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발자국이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고 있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가정을 위해 무거운 마음을 느낍니다.
원수의 공격 아래 신음하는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원수가 이미 여러분의 가정을 황폐하게 만들었을지라도 남은 것을 가지고 싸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십시오. 기적은 여러분이 잃어버린 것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아직 남아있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 중에 제 발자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하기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주 예수님, 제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저의 모든 것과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제게 남은 가족, 남은 꿈, 남은 삶을 오늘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저를 받아주시고 당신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저를 자유롭게 하시고 제 가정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약 이 기도를 함께 드리셨다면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결정을 내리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긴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가정을 위해 싸울 때 주님께서 여러분을